서오릉 입구에서 맨 처음에 있는 명릉이다. 명릉에는 숙종과 계비 인현왕후가 쌍릉에 나란히 누워있고 제이 계비 인원왕후가 이들을 내려다보면서 왼편 위쪽에 자리잡고 있다. 숙종과 인현왕후의 쌍릉은 난간석을 연결해 두 봉분을 함께 감싸고 난간 석주에 새긴 방위 표시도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왼쪽이 숙종릉이다. 석물의 크기가 실물 크기로 줄어들어 다른 능에 비해 왜소하지만 아담하고 소박하다. 사각 장명등은 작지만 꾸밈새는 손색이 없다. 숙종은 경희궁 회상전에서 현종과 명성왕후의 장남으로 태어났다. 일곱 살에 왕세자로 책봉되고 열네 살에 창덕궁 인정문에서 즉위했다. 그 후 사십오 년간 집권하다 육십 세에 경희궁 융복전에서 승하했다. 숙종 때는 전 조선시대를 통틀어 당쟁이 가장 심했다. 남인, 서인, 노론, 소론의 붕당과 정쟁이 심화되어 나라가 파탄에 이를 지경이었다. 현종 말년에 예론의 승리로 득세하던 남인이 허견의 역모사건으로 대거 실각하는 등 엎치락뒤치락이 거듭되었고 심지어 북벌론을 둘러싼 명분 논쟁까지 당파의 분쟁은 끊임이 없었다. 그럼에도 숙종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으로 혼란하던 사회를 수습하고 민생을 안정시키는 등 많은 치적을 남겼다. 대동법을 전국에 확대 실시했으며 병자호란 이후 양전사업을 마무리 지었고 상평통보를 주조 통용케 해서 상업활동을 지원했다. 북벌정책의 일환으로 압록강변에 이진을 설치하고 오군영제를 확립, 군제를 개편했으며 사육신과 단종을 복위하는 등 왕권 강화의 측면에서 새로운 평가 정리작업도 시도했다. 또한 신증동국 여지승람, 속대전록을 간행하고 선원계보 등을 편찬했다.
이곳에 함께 묻힌 인현왕후는 숙종의 두 번째 부인이다. 여흥민씨 민유중의 딸로 예의 바르고 덕성이 높아 자상한 국모로 추앙받았으나 후사가 없었다. 아들을 낳아 득의에 찬 희빈장씨의 관계로 폐위되었다가 다시 복위되었으나 천칠백일 년 삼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 여기에 묻혔다. 인현왕후 폐비 사건과 장희빈의 일을 기록해놓은 전기체 소설 인현왕후전이 전한다.
숙종릉 위편에 홀로 잠든 제이 계비 인원왕후 김씨는 경은 부원군 김주신의 딸이다. 인현왕후 민씨가 세상을 떠나자 왕비로 간택됐으나 소생 없이 살다가 칠십일 세로 세상을 떠났다. 인원왕후는 평소 숙종과 함께 묻히기를 소원해 미리 명릉에서 사백여 보 떨어진 언덕에 자리를 잡아주었다. 여기에 영조의 고민이 있었다고 한다. 인원왕후의 소원대로 하자니 정자각을 각각 세워야 하고 그러자니 벌채를 해야 했던 것이다. 해서 영조는 지금의 위치대로 능을 쓰고 한 정자각에 제사를 받게 했다고 한다.